자, 사도행전은 누가 기록했을까요? 사도행전은 누가 기록했을까요? 예, 잘 모르시나요? 네, 사도 바울이라고 참 오해하시는 분이 많이 계신데 사도 바울과 함께 사역했던 의사 누가가 기록한 책이 바로 사도행전입니다. 왜냐하면 사도행전을 보시면 바울의 내용이 많기 때문에 바울의 기록이 아닌가 생각되지만 이 의사 누가가 이 사도행전을 기록했습니다. 이 사도행전을 기록하면서 누가가 데오빌로라는 이 사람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자세히 소개하면서 이 책을 쓰게 되는데 오늘 사도행전 1장 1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기를 시작하심부터. 자, 사도행전을 시작하면서 내가 먼저 쓴 글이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을 쓰기 전에 그 앞에 뭔가 기록했다는 것이죠. 그 먼저 쓴 글이 뭘까요? 바로 누가복음이 바로 먼저 쓴 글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하고 사도행전은 같은 책입니다. 그러니까 누가가 1부 누가복음, 2부 사도행전. 그래서 흔히 누가행전이라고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요. 이 두 책을 누가가 이제 기록했는데 누가복음에 예수님의 사역, 그러니까 예수님의 오심과 그 승천하신 날까지 이제 누가복음에 기록했고, 그 다음 승천하신 다음부터 역사하신 성령 역사를 기록한 것이 바로 사도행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장 3절 말씀 보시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 누가가 누가복음을 기록하고 또 그 다음에 사도행전을 기록하면서 근원부터 예수님이 오신 이 모든 것부터 시작해서 예수님 승천하신 다음에 초대교회가 세워지고 바울의 선교까지 그가 모든 걸 자세하게 이 데오빌로라는 사람에게 이 글을 쓰기 시작했던 것이죠. 이 데오빌로가 누구인지는 정확하지 않지만 그 당시에 상당히 높은 위치에 있는 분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뭐라고 그러겠습니까? 데오빌로 각하에게, 높은 분에게 쓴 표현이죠. 자, 그는 높은 지위에 있었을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학식을 가지고 있었고 더 나아가서 예수님에 대해서 또 기독교에 대해서 관심 있는 사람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누가는 그리스도인은 아니지만 이 기독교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싶은 이 데오빌로에게 자세하게 예수님의 탄생부터 죽음과 부활과 승천과 또 그 이후에 성령의 역사까지 자세하게 기록해서 이 편지를 쓰게 된 것이죠. 누가는 자신이 듣고 배우고 이해한 바를 바탕으로 이 데오빌로라는 사람에게 기독교에 대해서 자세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글이 누가복음이고 두 번째 글이 바로 사도행전이라는 것이죠.
자, 누가는 이 데오빌로에게 무엇을 전하고 싶었을까? 누가복음과 사도행전, 어떻게 많은 분량을 통해서 이 소개하고 싶은 것이 무엇일까? 만약 여러분이 기독교가 무엇이냐, 또 예수님이 누구시냐 물은다면 여러분 어떻게 소개하겠습니까? 참 쉽지 않죠. 많은 것을 얘기해야 되는데 누가는 사도행전을 통해서 데오빌로에게 뭘 알려주고 싶었을까? 어떤 사람들은 이 사도행전이라는 명칭도 있지만 사도들의 행전, 그러니까 사도들, 바울과 베드로와 또 수많은 사도들이 사역했던 그 일들을 기록한 책이라 보기도 하고요. 또 더 나아가서 어떤 사람들은 이거는 성령 행전이다. 그러니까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성령의 일을 기록한 책이기 때문에 성령 행전이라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여하튼 간에 사도행전이든 성령 행전이든 누가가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통해서 알려주고 싶은 것이 뭐냐면 오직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을 알려주고 싶은 것이지 절대 다른 것은 누가복음이나 사도행전에 관심이 없습니다. 누가는 오직 한 가지, 예수가 누구신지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기록했다는 것이죠. 물론 사도행전의 성령의 역사와 사도행전의 많은 사도들의 역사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걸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말하고 싶은 것도 예수 그리스도고 또 사도들을 통해서 말씀하고 싶은 것도 바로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들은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전하면서 예수님을 전했습니다. 수많은 제자들도 가는 곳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했습니다. 또 우리에게 주어진 역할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하면 예수님을 전하는 것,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도록 복음을 담대히 전하고 예수님을 증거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약속으로 하신 것이 뭐냐면 성령을 보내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마지막 24장 49절 말씀 보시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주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을 앞두면서 제자들에게 요청하신 건 뭐냐면 기다려라. 내가 성령을 보내주겠다. 그때 되면 능력을 입을 것이고 그때 되면 다 알게 될 것이다. 그런 약속을 하셨던 것이죠. 바로 그 이후에 우리 흔히 오순절 그러죠. 부활 사건 이후에 50일 지난 다음에 이 제자들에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특히 사도행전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보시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우리가 늘 알고 또 암송한 내용입니다. 이 내용이 사도행전의 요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을 자세히 보시면 사도행전 전체를 요약하고 있는 내용이죠. 처음에는 어딥니까? 성령이 임하셨죠. 그 다음에 유대, 그리고 더 나아가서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되는 내용들을 사도행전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큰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 말씀이라는 것이죠. 성령이 임하시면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그 증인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다고 분명히 성경은 약속해 주고 있습니다. 자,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가 권능을 받는다. 능력을 받는다. 근데 어떤 능력을 받을까요? 혹시 여러분 성령이 임하셔서 능력을 받았습니까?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병 고치는 사도 받을 수가 있고요. 또 방언에서 받을 수가 있고 여러 가지 많은 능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오늘 이 본문에는 어떤 능력인지 어떤 권능인지를 말해주지 않고 그냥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이 임하시면 우리가 복음의 증인이 된다고 분명히 약속하고 있다는 것이죠. 성령의 역사가 어떤 건지 알려주지 않지만 그 성령께서 임하시면 목적지는 분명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된다. 그게 바로 성령의 역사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부활하시고 또 승천하신 다음에 우리 약속하신 이 성령의 약속, 성령이 임하시면 예수님의 증인으로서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에게 도우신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과연 성령이 임하시면 받게 된다는 그 능력, 그 권능이 무엇일까? 자, 우리는 능력 그러면요, 뭔가 나의 권한, 나의 어떤 한계를 뛰어넘는 그런 능력을 생각할 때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한 능력, 귀신을 내쫓고 병을 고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일들을 할 수 있겠죠. 내가 능력을 행하면, 그렇죠, 귀신도 내쫓고 병도 고치면 많은 사람들을 교회로 데려올 수 있겠죠. 가서 전도하면서 내가 이런 능력을 행하면 교회에 나올 수 있겠죠. 물론 그런 능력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그 능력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지 않고 단지 그 결과를 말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성령의 능력을 받으면 그 결과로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될 것이다. 실제로 사도행전은 그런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된 내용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임하시니까 아무것도 몰랐고 도망갔던 사람들이 힘을 얻어가지고 복음을 전파했고요. 목숨도 아까워하지 않는 그런 증인이 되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방언을 하고요. 베드로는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심지어 죽은 자를 살리고 그런 능력이 사도행전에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많은 기적을 경험했죠. 뱀에 물렸는데, 독사에 물렸는데 안 죽었어요. 또 수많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이 목숨도 지켜냈습니다. 자, 이것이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가 받게 된다는 권능의 약속이고 또 실현입니다. 우리도 그런 능력을 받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 한 가지 잊지 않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자, 그런 능력을 받으면 아무 고난도 없는가? 우리가 그런 능력을 행하면 다 예수 믿고 다 주께 돌아오고 아무 걱정 없이 살 수 있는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오늘 사도행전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비한 능력, 병 고치는 능력, 죽은 자 살리는 능력도 필요하지만 진짜 능력은 뭐냐면 온갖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믿음을 지키는 것이 진짜 능력이라는 것이죠. 오늘 사도행전을 보시면 많은 사람들이 성령을 받고 기적을 행하는 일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베드로가 앉은뱅이를 일으키죠. 놀라운 능력을 행합니다. 그런데 그 결과 베드로는 감옥에 갇힙니다. 이게 능력이란 거죠. 자, 우리는 성령의 능력을 생각할 때 스데반도 생각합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스데반은 복음 전하다가 죽음을 당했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능력이 있다면 돌에 맞아도 안 죽어야 되겠죠. 모든 것을 죽음도 이겨내게 되겠죠. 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스데반의 죽음을 통해서 예루살렘에 큰 핍박이 납니다. 아니, 성령의 능력을 받으면 더 좋은 일이 생겨야 되는데 감옥에 갇히고 순교당하고 심지어는 교회에 큰 핍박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자, 이것이 무슨 능력인가? 스데반은 기적을 통해서 살아나지 않고 오히려 죽었습니다. 하지만 그 죽음을 통해서, 스데반의 순교를 통해서 그 복음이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되는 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이고 성령의 능력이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도요, 엄청난 능력을 행했습니다. 그렇죠? 죽은 자를 살리기도 하고요. 온갖 귀신을 내어쫓고. 하지만 바울의 모습을 보면 항상 어디 있습니까? 감옥에 있어요. 갇혀 있습니다. 매를 맞고. 자, 이것이 사도행전을 보시면 성령을 통해서 많은 표적과 기사가 일어나지만 하나님이 약속하신 성령의 권능은 그것이 아니라 진짜 권능은 무엇인가? 온갖 핍박과 온갖 고난 속에서도 복음이 전파된다는 것이죠. 그 능력은 오히려 고난당한 능력입니다. 매를 맞아도 복음 전하고, 갇혀도 복음 전하고, 죽음 앞에도 두려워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는 것, 그게 바로 성령의 능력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능력이 되는가? 우리가 잘 아는 성경 한 예를 들면 성전 미문에 앉은 앉은뱅이를 베드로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으킵니다.
자, 사람들이 앉은뱅이를 보고 일어난 것을 보고는요, 놀라서 베드로에게 몰려듭니다. 자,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3장 12절 말씀 보시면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자, 베드로가 성령의 능력으로 앉은뱅이를 일으켰습니다. 하지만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왜 나를 보느냐? 이 권능과 이 능력이 내 것이 아니라 나를 보지 말고 누구를 보라고요? 예수를 보라고 하고 있다는 것이죠. 베드로는 사람들이 주목해야 할 것은 나도 아니고 앉은뱅이도 아니고 그 권능도 아니고 그 능력을 주신 주를 바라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과 승천과 이 모든 것들을 그들에게 설교를 합니다. 자, 베드로는 어떤 기적, 내가 이렇게 능력을 행해서 앉은뱅이를 일으켰다. 이를 봐라. 너희도 예수 믿으면 이렇게 능력을 행할 수 있다. 예수 믿으면 앉은뱅이처럼 일어날 수 있다. 그런 말을 한 것이 아니라 그걸 보지 말고 그 능력을 보지 말고 우리가 봐야 할 것은 예수님밖에 없다고 예수님을 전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는 구주시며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고 나를 위해서 부활하셨고 그 예수님 다시 오실 것을 증거하는 것, 그게 바로 복음이고 성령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베드로만 아니라 사도행전에 기록된 많은 사도들의 그런 사역들을 보면 그들이 전한 것은 그런 성령의 능력, 뭔가 기적이 일어나고 환자가 고침받고 귀신 내쫓고 그게 아니라 그걸 통해서 예수님을 전했던 것이 사도행전의 기록의 내용입니다. 사도행전의 마지막 부분을 보면 사도행전의 기록 목적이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 28장 30절 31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이게 바로 성령의 능력이라는 것이죠. 온갖 어려움이 있고 핍박이 있다 할지라도 베드로나 사도 바울이나 많은 사람들이 전한 것은 뭐냐면 그 능력, 예수 믿으면 이런 능력을 행한다가 아니라 예수 그분을 전하고 있다는 것이죠. 예수의 죽으심과 부활과 승천과 다시 오심을 그들은 끝까지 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전하는 것도 예수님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합니다. 너무 당연한데, 자, 그럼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전하지 누굴 전하겠습니까? 전도할 때 예수님을 전하죠. 자, 그런데 왜 성령의 능력이 필요하다 말씀하실까? 성령의 능력이 임하시면, 권능이 임하시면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까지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왜 성령의 권능이 임해야 되는가?
왜냐하면 성령의 능력이 없으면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서도 잘못 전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복음을 전할 때 우리 자신을 교만히 속일 때가 있습니다. 이 복음이라는 것이 뭐냐면 넓게 얘기하면 예수님 모든 사역이죠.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그 모든 내용들이 복음의 내용입니다. 이를 간단히 요약한다면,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예수는 그리스도시다. 예수는 우리의 주님이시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죠. 자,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분명하게 예수님을 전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주시고 나를 구원하셨고 예수님 믿으면 영생을 얻는다고 우리가 분명히 전하죠. 그런데 성령의 능력이 없으면 예수님을 전한 것이 부끄러워집니다. 예수님을 전하지 않고 주저하게 되고요. 그래서 예수님을 포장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포장하느냐? 예수님을 전하지 않고 예수 믿으면 복 받습니다. 예수 믿으면 잘 됩니다. 교회 나와서 기도하면 병이 고침받고 교회 나와서 기도하면 자녀가 잘 됩니다. 이처럼 예수님 믿으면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물론 틀린 말 아니죠. 우리가 분명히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예수님 믿으면 복을 받습니다. 예수님 믿으면 병 고침받고 예수님 믿으면 우리 모든 일이 형통함을 우리가 누리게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보다 복이 강조돼서는 안 되는 것이죠. 예수님보다 병 고침 받는 것이 더 우선이 돼서는 안 된다는 것을 성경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기도하면서 병 고침 받아야 되고요. 우리 자녀를 기도해야 되지만 그것은 예수님을 통해서 받는 결과지 그것이 복음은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전하는 것은 예수님만 증거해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증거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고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성령의 능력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성령의 권능이 없으면 예수님의 복음이 아니라 잘못된 복음, 교회 나갔더니 잘 되더라, 교회 나가면 사업이 잘 되더라, 교회 나가면 다 복을 받는다. 근데 교회 나왔더니 복이 없어요. 병도 들기도 하고요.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고. 하지만 성령의 능력으로 예수님을 알게 되면 그 모든 고난과 그 모든 어려움 속에도 불구하고 예수님만 붙들고 살 수 있는 것이 바로 성령의 권능이고 능력이라는 것이죠. 말씀 맺겠습니다. 스데반은 비록 돌에 맞아 죽었고 그의 죽음으로 인해서 예루살렘 교회에 핍박이 왔지만 그것 때문에 그런 고난을 통해서 놀라운 일들이 넘치기 시작합니다. 그 복음이 유대 땅에만 머물지 않고 예루살렘에 머물지 않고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온 세상에 복음이 전파되기 시작했던 것이죠.
사도 바울은 갇혔습니다. 매를 맞았습니다. 하지만 그 갇힘 때문에 오히려 사도 바울은 로마까지 가서 로마에까지 복음이 전파되고 로마를 통해서 전 세계에 복음이 전파되고 우리에게도 복음이 전파된 것이죠. 지금도 복음은 멈추지 않고 끝까지 지금도 계속 복음이 전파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성령의 권능이고 능력이라는 것이죠. 어떤 상황에서도 복음이 멈추지 않는 것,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전도하는 일을 멈추지 않는 것, 그게 바로 성령의 권능이고 능력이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처럼 갇힌 자 되었지만 죄인의 모습으로 법정 앞에 섭니다. 사형 선고를 받게 됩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그 재판관 앞에서 당당하게 예수님을 증거하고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고 예수님의 죽으심과 다시 오심을 그는 담대하게 그들 앞에서 증거했던 것이죠. 스데반 집사 죽을 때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저들 용서해주고 저들이 하나님의 복음을 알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한 것이 바로 성령의 능력이라는 것이죠. 죽음을 당할지언정 예수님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멈추지 않고 증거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성령의 권능이고 능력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가난해지는 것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내 형편 남들 볼 때 참 부끄럽죠. 아니, 교회 다닌다고 하는데 열심히 기도하는데 아파요. 물질이 없습니다. 하지만 성령의 권능이 임하시면 전혀 부끄럽지 않습니다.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나의 구주시고 예수님 나와 함께 하심을 증거하는 것, 그게 바로 성령의 권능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1장 8절에서 다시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그런 능력 받았습니까? 우리는 이미 받았어요. 왜냐하면 성령께서 이미 우리에게 임하셨기 때문에 성령이 임하시면 이런 권능을 준다 약속하셨고, 우리가 예수님 믿는 것, 이 자리에 있는 것이 바로 성령의 능력이고 성령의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미 그 능력을 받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서 함께 찬양하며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우리가 누리게 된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향해서 비웃죠. 교회 나가면 뭐가 나오느냐? 조롱하고 손가락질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담대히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성령의 권능이고 능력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 많은 사람들이 조롱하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온 것도 성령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오늘 사도행전은 바로 그런 성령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성령이 임하시고 그 제자들이 권능을 받고 그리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되는 성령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 것이 바로 사도행전입니다.
사도행전에서 가장 강조하는 것은 뭐냐면 기적이 아닙니다. 사도행전을 보시면 많은 기적들이 있어요. 하지만 그런 기적이 아니라 그 기적을 일으키시는 주님을 증거하고 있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복음의 사명자로서 그 복음 전하는 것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성령이 임하셔서 우리에게 주신 그 권능으로 주는 그리스도시고 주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 예수님을 믿으면 영생을 얻는다는 것을 날마다 증거하면서 살아가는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비록 내가 앉은뱅이를 못 일으킨다 할지라도 남들 다 아는 방언을 못한다 할지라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진짜 능력이 뭐냐 하면 복음 전하는 능력입니다. 여러분이 어디 있든지 무엇 하든지 복음 붙들고 믿음 잃지 않고 살아가는 것, 그리고 그 예수를 증거하는 것이 진짜 능력이고 권능인 줄 믿고 오늘 하루도 주 예수님을 붙들고 성령의 임하심을 믿고 날마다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을 드립니다.